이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찾아 눈으로 보시면서 또 귀로 듣는 시간입니다. 먼저 구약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 성경을 가지셨으면 구약 성경 천사십삼 페이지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 그리고 십일 절 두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신약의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 페이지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오 절, 육 절 그리고 칠 절의 말씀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복음서의 말씀은 세 번째 복음서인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 신약성경 구십 페이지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아멘. 오늘 구약과 신약 그리고 복음서의 말씀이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는 지침이 되고 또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는 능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탄절을 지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성탄절 전과 후가 아주 뭐, 어, 뭐 상가의 분위기는 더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는 교회조차도 이 성탄절 이십오 일을 전후로 해서 매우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그것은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준비하고 그리고 축하하는 이십오 일로 이 성탄의 절기가 마무리된 것처럼 생각하는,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그런 흐름이 또는 그런 문화가 우리 속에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사실은 성탄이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것은 대강절, Advent 절기이고, 성탄절은 교회력은 성탄일로부터 시작해서 동방의 박사들이 와서 경배했다고 하는 전통의 즈음에서 십이 일이 지난 일월 육일까지 그렇게 절기, 시즌이, 이것이 성탄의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성탄절은 하루 공휴일이 아니라 이것이 한 시즌, 물론 교회력 중에서 가장 짧은 절기이긴 합니다만은 십이 일 동안 계속되는 성탄의 절기입니다. 이 절기가 마침 이 연말연시, 송구영신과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성탄절이 지나자마자 그냥 연말연시의 모드로 들어가는데, 실상은 여러분 생각해 보면 이 성탄절기 가운데에 새로운 해를 맞이하고 또 한 해를 마감한다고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성탄절은 주님이 우리에게 오심을 축하할 뿐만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럴 때 시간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돼서 기준이 되어서 그 지나온 시간을 보고 또 다가올 시간을 기대하자 하는 그런 소중한 의미가 이 절기 동안에 연말을 보내고 또 새해를 맞이하는 그런 의도가 담겨져 있다 생각을 가지면 또 이것이 매우 소중한 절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 성탄을 지금은 홀리데이처럼 그냥 공휴일로 하는데 실상 이거 성탄은 홀리데이는 아닙니다. 여러분, 모든 홀리데이는 그날이 지나면 끝납니다. 삼일절, 삼월 이일 되면 아무도 생각 안 합니다. 또 광복절, 팔월 십육일부터 광복절을 기념하는 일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성탄절은 우리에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강의 절기도 매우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오신 주님 때문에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 속에서 물으며 살아야 될 매우 소중한 신앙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고, 지금이 바로 그 절기를 저희들이 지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탄절에 대해서, 성탄절은 주님 오심을 기다리고 주님을 경배하고 찬송하고 감사 예배 드림으로 끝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마 성탄에 관한 성경의 이야기의 영향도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아름다운 성탄의 이야기가 두 가지가 나오지요. 오늘 본, 본, 봉독해드린 본문인 누가복음에 나오는 성탄의 이야기가 목자들을 통한 이야기입니다. 뭐 정말 생각할수록 귀한 이야기입니다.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하늘에부터 음성을 들어서 이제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태어났다고 하는 것을, 그것을 듣고 자기들만 들은 것이 아니라 그 태어난 징조로 말구유에 있는 아기에게 찾아가서 그래서 그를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목자들의 경배함을 통해서 메시아로 오셨다는 것을 물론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지만 적어도 요셉과 마리아와 그 안에 있던 사람들에게는 매우 다른 의미를 가져왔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동방박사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물론 지금은 그냥 이십사 일, 오일에 같이 하지만 사실은 동방에서부터 온 이, 어, 박사들의 경배는 시간이 좀 걸리지요. 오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도 동방교회는 성탄절을 일월 육일에 성탄절로 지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사시면은 이십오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월 육일 되면 이제 크리스마스를 지내지요. 아마 동방에서 오신 그게 진짜다 뭐 이래서 그런 전통이 생겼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도 와서 왕으로 오신 그런 유대인의 새 왕이 누구냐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요, 그 당시에 헤롯이 왕궁에 있는데 와서 새 왕이 어딨냐고 물을 정도면 그 세도가 대단합니다. 그리고 헤롯이 어떤 사람입니까? 아주 포악한 사람인데 그렇게 묻는 사람들을 예로 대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그, 어, 그 뭐라 그럴까요? 지위가 매우 높은 뭐 왕족이거나 왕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들을 통해서 베들레헴에 가서 이제 아기가 왕으로 이 땅에 오심을 경배하고 하는 일들은 성탄의 이야기 가운데 매우 소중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수가 이 땅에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동방의 박사들로 인해서 지금까지 우리는 전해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목자들의 이야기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성탄 이야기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 하면 아기 예수의 나신 곳까지 와서 저를 경배하고 그리고 다시 <clears throat> 돌아갔다는 겁니다. 돌아가고 그리고 다시는 복음서에 이 목자들의 이야기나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는 연결되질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목자들이 있고 그 다음에 동방의 박사들이 주님을 이 메시아로 또는 왕으로 경배한 일들은 매우 소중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마리아를 비롯한 식구들이나 동네 사람들이 그냥 방이 없어서 말구유에 놨던 한 불쌍한 아기가 태어나는 해프닝이 아니라 아, 이 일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동방의 박사의 만남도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이 성탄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다고 할 때 주님께서 태어나시는 것으로 통해서 끝날 것이 아니라 그때로부터 이 절기는 새롭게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그냥 쉬운 예로 오늘 칼럼에 썼습니다만 한 예를 들면 이런 얘기입니다. 어느 집안에 아기가 태어날 것을 아주 오랫동안 기다리는 집안이 있었습니다. 태어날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태어나질 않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제 그에게 아기가 태어날 것이라는 그런 예고를 받고 그리고 잉태가 됩니다. 임신을 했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축하한다고 하고 정말 이런 날이 올 거라고 하고 그렇게 같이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날수가 다 차서 그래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는 날은 기다린 날보다 그 축하하는, 그 기뻐하는, 그 즐거워하는 것은 뭐 말할 수가 없었겠지요. 가족 식구들은 물론이리와 온 동네 사람들이 아마 와서 축하해 그런 잔치를 벌렸을 것입니다. 사실 이 한 아기가 태어나는 과정을 우리가 지키는 절기로 보자고 한다면 아마도 아기가 태어날 것이라는 예고를 받고 아기가 태어나기를 준비하는 임신 기간을 대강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강절은 그냥 아 그냥 올 것이야, 뭐 기다리면 이런 게 아니라 반드시 온다고 하는 표징을 가지고 기다렸던 때니까 그런 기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성탄일은 아기가 태어난 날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 아기가 태어나면 그러면 주변의 가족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축하합니다. 오늘도 우리 강권사님 댁에 둘째 손자가 태어났는데 우리가 다 축하하고 박수했습니다. 예, 그랬습니다. 그러나 축하하는 사람들은 축하하고 돌아갑니다.
뭐 강권사님 내 둘째 손자가 났는데 자 이제부터 그럼 내 삶이 어떻게 달라질 거냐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냥 축하하고 그리고 그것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가족들은 다릅니다. 가족들은 물론 다른 사람이 축하하는 것보다 더 기쁘고 더 즐겁지요. 다른 사람들이 기쁘다고 축하하는 것 이상으로 가족의 기쁨은 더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족들은 한 아기가 태어난 그 아기와 더불어 이제부터 생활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아기가 태어난 경험이 있으시면 잘 알 겁니다. 태어나기 전과 후는 완전히 달라지지요. 아기가 태어나고부터는 이제는 모든 그 일상의 스케줄이 아이에게 맞춰집니다. 모든 중심과 우선이 그 아이가 돼버립니다. 아예 가정의 기준이 아이가 돼버립니다. 잠 자고 일어나는 것도 아기가 자고 일어나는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강권사님 내가 눈이 떼꾸나시됩니다. 어제 그 녀석이 한 잠도 안 잤답니다. 예, 밤에. 왜 아이들은 밤에 안 잘지 참 예, 희한해요. 어쨌든 그러니까 그냥 같이 새는 겁니다. 축하하는 사람들은 축하하고 갑니다. 그러나 가족들은 그에게 온, 자기에게 온 아기로 인해서 생활이 달라집니다. 저희 집도 삼 주 전에 우리 쌍둥이 손자, 손녀가 태어났습니다. 어, 인큐베타에 삼 주 있다가 어제서야 비로소 우리 그 찬이가, 어, 이제 홀든이 사내 녀석이 집에 왔습니다. 아직도 우리, 어, 테렌, 어, 아영이는 집에, 저 병원에 있습니다. 조금 더, 어, 큐어를 해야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나면은 물론 여러분들이 축하해 준다고 하는 말씀을 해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축하해 주는 것보다 훨씬 더 기쁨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생활이 거기에 맞춰집니다. 거기에 맞춰져요. 뭐 애가 있는데 내 생활에다 니를 맞추라, 그럴 수가 없습니다. 뭘 의미합니까? 여러분, 성탄절의 축하가 다른 이웃의 아기가 태어난 것과 같으면 그냥 축하하고 끝나면 됩니다. 뭐 가서 밥 주면 밥 먹고 같이 선물 주면 같이 교환하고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그러나 임마누엘 하나님이 내게 오셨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 달라집니다. 주께서 내게 오신 것으로 인해서 내 삶에는 분명한 변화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절기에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될 질문이 그것입니다. 주님께서 태어나신 것으로 인해서 그 성탄 전과 후가 어떻게 우리의 삶이 달라졌느냐는 것입니다. 얼마나 달라지셨습니까?
여러분이 뭐 선물을 준비하고 가족들이 모여 축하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이십오 일 끝! 만약 그것으로 성탄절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예수 그리스도는 아직도 이웃집 아기입니다. 그래서 그냥 오셔서 참 좋다고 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임마누엘 하나님이 내게 오셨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히 그 아기로 인해서, 태어난 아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조정이 돼야 됩니다. 조정될 수밖에 없고 조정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태어나신 주님 때문에 우리의 삶에 무슨 변화가 있는가 하는 것은 반드시 물어봐야 될 귀한 그런 질문이 이 성탄절에 우리에게 묻는 그런 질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구약의 말씀, 이사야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일어날 일들에 대한 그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그가 우리의 구원을 옷을 입히고 공의를 옷 입히는데 그 옷이 뭐와 같다고 그랬냐면 마치 신랑이 사모관대를 쓰는 것처럼 신부가 보석으로 치장해서 아주 이쁘게 그렇게 장식한 것처럼 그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 메시아가 왔다고 한 말은 우리가 신랑 신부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신랑이 사모관대를 쓰고 신부가 갖은 보석으로 그렇게 치장한다고 하는 말은 뭐냐? 뭐 티비 출연하기 위해서 지금 무슨 분장하는 게 아닙니다. 이 신랑과 신부가 그 격을 갖춘 옷을 입는 것은 한 가지 목적입니다. 그것은 결혼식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혼인 예식을 하는데, 그런데 그 혼인 예식 정말 기다렸던 거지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축하하지요. 그래서 참 좋은 날이지요. 그러나 축하객은 축하하고 떠납니다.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제 결혼한 신랑과 신부는 가족과 더불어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사야가 주는 이 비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올 때 우리의 삶은 마치 신랑과 신부로서의 옷을 입은 것 같이 화려하고 아름답지만 그것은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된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 준 말씀 똑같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의 몸을 가지고 있고 이 율법사에 오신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로 하여금 그분 때문에 우리의 삶의 status가 바뀐다는 겁니다. 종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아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종으로서의 삶이 아니라 아들로서의 권한을 가지고 사는 것이 성탄을 통해서 우리에게 준 귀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은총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축복이 시작되는 것이 바로 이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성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서에 나오는 시몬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므온이 아주 의로운 자고 이스라엘을 통한 하나님의 자비하시는 그런 구원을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성령께서 그에게 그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내가 죽기 전에 반드시 그리스도를 볼 것이라고 하는 그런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이제 이 정결의식을 행하기 위해서 부모를 통해서 예루살렘에 갔을 때 그 아이를 만나고 그 아이를 축복하는, 아기 예수를 축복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저는 동방의 만방의 이방에 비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광이 될 것이다. 이 아이를 통해서 사람들은 흥할 수도 있고 패할 수도 있다. 인류 역사의 새로운 시작이 이 아이가 옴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것을 시므온을 통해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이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성탄의 누구입니까? 목자입니까? 동방에서 온 박사들입니까? 귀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경배하고 떠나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고 한다면 이제 이 아이로 오신, 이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생활의 중심이 되고 내 생활의 기준이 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가늠할 그것은 우리들이 물어야 될 질문입니다. 특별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해를 마감하고 한 해가 시작되어지는 이 기간에, 이 기간 동안의 성탄절기를 정한 것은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우리가 살아왔던 삶을 뒤돌아보고 그리고 살아갈 앞으로의 시간을 내다보는 시간의 중심을 예수로 삼자고 하는 의도가 이 성탄의 절기에 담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탄은 그러므로 경축해야 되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나 이 성탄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야 될 몫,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 우리들의 가져야 될 특권이기도 하고 책무이기도 합니다. 주님 오셨다고 한다면 주님 오신 다음과 그 전과 무슨 변화가 여러분에게 일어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이사야가, 바울이, 그리고 누가복음 이 시므온이 고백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우리의 삶의 새로운 축복의 시작이요, 새로운 구원의 시작이요, 새로운 은총의 시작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이 기준이 되는 귀한 삶이 새롭게 펼쳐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주님, 약속하신 대로 오신 성탄절을 저희들이 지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주님이 태어나신 것을 각양의 이유 때문에, 목적 때문에 축하하고 그리고는 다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고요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임마누엘 하나님, 내게 오신 주님이시기에 이제 우리는 오신 주님과 더불어 사는 동행의 삶이 시작됩니다. 주님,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사실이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아직도 그냥 축하만 하고 이웃집 아이 태어난 것처럼 그렇게 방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게 오신 주님을 귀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주님이 중심이 되고 주님이 기준이 되는 삶의 변화, 새로운 축복의 시작, 새로운 은총의 시작이 바로 이 즈음에 우리가 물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결단해야 될 일인 것을 다시 일깨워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이 성탄의 절기가 하나님, 그런 지나간 십사 년이 하나님의 은총의 시간이었음을 저희들로 뒤돌아보게 하시고 다가온 십오 년에 새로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 하나님의 새로운 축복을 기대하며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